안녕하세요. 서민워킹맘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별내자이더스타 입주자 모집 공고문 페이지 9페이지에서 12페이지까지 특별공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9페이지에는 기관 추천 특별공급 관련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관련해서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려서 이번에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9페이지 아랫부분에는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대상에 대한 신청 자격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남양주시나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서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 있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미성년 자녀에는 이제 태아도 포함이 되고요. 청약통장 가입 요건은 가입기간 6개월 이상 경과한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나 청약예금, 청약부금이 있으면 신청 가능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입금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과거에 주택을 소유했다 하더라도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이 없으면 신청 가능하고요. 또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3명 이상의 자녀 모두 민법상 만 19세 미만의 미혼 자녀이면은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 미성년 자녀로요. 자녀 수에는 태아나 입양 자녀도 포함이 되고요. 이 경우에는 이제 증빙을 해야 됩니다. 이혼이라든가 재혼에 대한 특이사항에 대해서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10페이지에는 다자녀 가구 특별 공급 배점에 대한 기준표가 나와 있습니다. 총 100점 만점에 이제 미성년 자녀 수가 40점이 배점이 되어 있는데요. 태아나 입양아를 포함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미성년자이면서 미혼인 그런 경우에만 미성년 자녀로 인정이 되고요. 미성년 자녀가 5명 이상이면 40점, 4명이면 35점, 3명이면 30점에서 총 40점 만점의 배점을 받게 됩니다. 또 영유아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요. 태아나 입양아를 포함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6세 미만의 자녀가 있다라고 하면 3명 이상일 때 15점, 2명이면 10점, 1명이면 5점에서 15점 만점으로 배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대 구성 관련해서 3세대 이상이면 5점, 한부모 가족이면 5점의 가점을 더 받을 수 있는데요. 공급 신청자와 관계가요, 이제 직계존속 부모님이거나 배우자의 직계존속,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이나 부모님이 무주택자이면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3년 이상 계속해서 같이 같은 그 주소지상에 등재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 한 그 세 세대로 인정이 되는 거죠. 본인과 자녀와 그 다음에 부모님 또는 장인 장모님, 그분들이 무주택자이면서 3년 이상 같은 주민등록상에 이렇게 등재가 돼 있다라고 하면 5점의 가점을 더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부모 가정은 여성가족부 장관이 정하는 한부모 가족으로 5년이 경과된 자는 5점의 배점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주택 기간은요, 10년 이상 무주택이면 20점, 5년 이상 10년 미만이면 15점, 1년 이상 5년 미만이면 10점의 배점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해당 시도에 거주하는 경우에요. 10년 이상 거주했다면 15점, 5년 이상 10년 미만 거주했다면 10점, 1년 이상 5년 미만 거주했다면 5점의 가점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입주자 저축에 대한 가입기간은요, 10년 이상 가입했다라고 하면 5점의 가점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공급 신청자의 가입기간을 기준으로 하게 되고요. 입주자 저축의 종류나 금액, 가입자 명의를 변경한 경우에도 최초 가입일을 기준으로 이 가입기간을 산정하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10페이지 아랫부분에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남양주시나 수도권에 거주를 하면서요. 혼인 기간이 혼인관계 증명서의 신고일을 기준으로 산정했을 때 7년 이내이면 됩니다. 예, 그러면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되거든요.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계속 무주택자이면 자격이 됩니다. 만약에 이제 혼인신고 전에 결혼 전에 주택이 있었다라고 해도 상관은 없고요. 결혼한 이후부터 주택이 없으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신혼부부 주택 특별공급 운영 지침에 따라서 특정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결혼 후에 주택이 있었다라고 하면요. 2018년 12월 11일 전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처분일부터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 무주택인 것을 유지하면서요. 그 무주택 유지기간이 2년을 경과했다라고 하면 2순위로 신혼부부 특별 공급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입주자 저축 통장은요, 6개월 이상 가입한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나 청약부금, 청약예금이 있으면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입금이 되어 있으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도요, 지금 결혼한 기간이 7년 미만이면서 또 소득 기준도 충족을 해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미성년 자녀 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미성년 자녀 수를 증빙할 수 있는 출산에 관련 증빙서라든가 임신 관련 서류들은 이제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20% 이하이거나 맞벌이인 경우는 130% 이하에 충족을 해야지만 자격이 부여되게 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요, 2018년 5월 4일에 개정된 주택공급에 관한 규칙에 의거해서요, 전체 신혼부부 특별공급 물량의 75%의 물량은 소득 기준이 100% 이하, 맞벌이인 경우 120% 이하인 분들한테 우선 공급이 됩니다. 그 나머지 25%에 대한 물량이 소득 수준이 100% 이상, 그러니까 외벌이인 경우는 120% 이하, 맞벌이는 130% 이하인 분들한테 공급이 되기 때문에요. 절대적으로 소득 기준이 낮은 분들이 좀 유리합니다. 그러면서도 미성년 자녀 수가 있고 또 당해에 거주하는 분들한테 유리한 게 신혼부부 특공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 소득 순위에 따라서 우선적으로 75%, 25% 그렇게 물량이 우선 배정이 순서대로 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거주하는 지역에 따라서 당해인 남양주시에 1년 이상 거주하면 30% 우선 먼저 신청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에 거주했을 때 20% 우선 공급, 수도권 그 다음에 거주하는 분들에게 50%가 순차적으로 이제 배정이 되게 되고요. 두 번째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가 이제 우선이 되고요. 지역과 미성년자 수가 이제 동일한 경우에는 이제 추첨을 통해서 선정을 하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11페이지 아랫부분에는요, 신혼부부 특별공급의 소득 기준이 되는 2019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월평균 소득 기준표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기준소득과 상위소득이라는 게 있는데요. 기준소득은 신혼부부 모두 소득이 있는 경우, 부부 중 1인이 소득이 있는 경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외벌이일 때는 100% 이하여야지 되고요. 맞벌이일 때는 120% 이하, 이제 이게 충족이 되어야지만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대한 전체 물량 중에 75% 우선 공급되는 물량에 신청이 가능한 겁니다. 3인 이하 가족 기준으로 보면은요, 이제 외벌이일 경우는 555만 4,983원, 이 금액보다 소득이 아래면 해당이 되는 거고요. 맞벌이일 경우에 3인 이하 가족인데 666만 5,980원, 이 금액보다 우리 집 소득이 낮다 이러면 신혼부부 우선 공급 75% 물량에 신청이 가능한 거죠. 4인 가족인데 외벌이이면서 그 소득이 622만 6,343원보다는 많고 747만 1,610원보다는 작다라고 할 경우는요, 이 신혼부부 우선 공급 이 75%의 물량으로는 배정받을 수가 없고요. 이제 25% 물량에서 이제 경쟁을 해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는 겁니다. 가구원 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으로 산정한다고 나오고요. 임신 중인 태아는 태아 수만큼 가구원 수로 인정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11페이지 아래에 노부모 부양 특별 공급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신청 자격 대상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남양주시나 수도권에 거주하면서요, 만 65세 이상의 직계 존속 부모님이죠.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 장인 장모님입니다. 포함해서 3년 이상 계속해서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등재되어 있는 경우에 한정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 세대주인 경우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부양자의 배우자도 무주택자여야지 되고요. 피부양자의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던 기간은 무주택 기간에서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기간이 24개월이면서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도 또 추가적으로 충족해야 될 요건이요. 1순위 청약 요건을 갖추면서도요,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내역이 없어야 됩니다. 무주택기간 산정은요, 청약 신청자 및 그 배우자, 피부양자인 그 노부모님과 피부양자의 배우자를 기준으로 산정을 하게 되고요. 배우자가 분리세대한 경우에도요, 주민등록이 분리된 배우자 및 배우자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세대원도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만 60세 이상의 직계존속 피부양자의 배우자 포함해서요, 직계존속 분께서 주택을 소유한 경우는 무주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는요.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도 무주택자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유주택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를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12페이지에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남양주나 수도권에 거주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생애 최초이기 때문에 세대에 속한 모든 세대원들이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결혼 전이든 후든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생애 최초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추가적인 요건으로 남양주 별내자이더스타는 청약 과열 지역에서 공급되는 주택이기 때문에요. 생애 최초 같은 경우 추가적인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청약통장에 가입해서 2년이 지나고 예치금이 지역별 면적별 금액 이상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세대주만 신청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과거 5년 이내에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생애 최초에 대한 자격 요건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또는 미혼인 자녀, 입양자를 포함해서요. 미혼인 자녀가 있어야지만 생애 최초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통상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그런 증빙이 돼야지 되고요. 네 번째는 소득 기준에 대한 내용이요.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기준 금액의 130% 이하인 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제 만약에 배우자가 분리세대, 그러니까 다른 주민등록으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요, 이 배우자뿐만 아니라 배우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그 세대원도 과거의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지만 생애 최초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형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도요, 유주택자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2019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기준으로 볼 때 3인 이하는 722만 1,478원 이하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생애 최초 신청 가능한 거고요. 4인은 809만 4,245원 이하이다 라고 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